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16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신은 물질보다 귀하다, 정신은 물질보다 귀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류영모가 1946년부터 광주 YMCA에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공개 강연을 하였습니다. 강연을 마치고 청중들의 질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떤 젊은이가 일어나 물었습니다. 빈부의 차별이 없이 다같이 평등하게 사는 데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묻는 내용으로 보아 사회주의 사상에 관심을 가진 사람임에 틀림없었습니다. 그때는 아직 공산주의가 불법화되기 전이었습니다. 류영모는 이미 질문하는 사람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류영모는 좋을 양자의 자원을 밝히는 것으로 말머리를 풀었습니다. 부자도 빈자도 없이 고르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현대 사람만이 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수천 년 전 사람들도 생각하였습니다. 좋을 양자의 윗부분은 가멸 부자에서 따온 것이고 좋을 양자의 밑부분은 망할 망자의 변형입니다. 부자가 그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부자가 스스로 망하는 것이 어질고도 좋은 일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는 예수를 따르겠다는 부자 젊은이에게 네가 완전한 사람이 되려거든 가서 너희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를 얻게 될 것이다. 그러니 내가 시키는 대로 하고 나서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자 청년이 재산이 아까워 가버리고 말자 예수가 하는 말이 거듭 말하지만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석가 그리고 톨스토이 마하트마 간디가 무소유에 이르고자 한 것은 물질보다 정신이 귀중하다는 것을 가르치고자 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자율적인 공산사회에 이르자는 것이 예수 석가의 이상이었습니다. 류영모는 일찍부터 물질에 치중하는 공산주의는 틀렸다고 말하였습니다. 걸핏하면 유물사관이라는 걸 들고 나오면서 만족할 만한 물질과 좋은 환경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물건에 만족을 느끼면 하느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으니 하느님을 찾을 까닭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물건에 만족할 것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물건들을 가져보았지만 보이는 것만으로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보이는 것은 있다가 잃어버리는 것이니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불가불 그 밖의 것을 찾아야 합니다. 참이 있다면 그것을 가져보았으면 합니다. 그리하여 석가는 모든 것을 버리고 집을 나와 보이지 않는 무엇을 찾고자 고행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보이지 않는 마음에서 참을 찾았고 만족할 참을 찾았습니다. 사람은 나서 죽고 있다가 없어지는 상대적 존재에 만족할 수 없습니다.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는 생명을 찾습니다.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하고 공간을 초월하여 무한한 영적인 생명을 찾습니다. 그 순순하고 그 연연하고 그 호호한 영적인 존재를 예수는 아버지 하느님이라 하고 석가는 진리인 니르바나라 이름하였습니다. 1991년 8월에 소비에트 공산정권이 모래성처럼 무너졌습니다. 류영모는 그 10년 전인 1981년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생전에 여러 번 공산국가가 넘어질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유토피아가 온다면 어떻단 말입니까? 거기도 상대의 세계일 것입니다. 이 우주 자체가 한숨인데 유토피아인들 우는 소리가 없겠습니까? 한숨은 이상세계에서도 나옵니다. 그놈의 이상세계가 무엇인지 그 세상 가지고 사람을 심판할 만한 것이 되겠습니까? 공산 유토피아 때문에 그렇게 수많은 사람을 죽여도 된단 말입니까? 거짓말 잘하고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는 공산주의는 미끄러질 것입니다. 옛날에 이상의 시대가 있었다는 사상도 있고 미래에 이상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사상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측한 범위 내에서는 옛날에 좋은 때도 없었고 차차 내려오면서 언짢아졌다는 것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앞으로 천국이 온다고 해도 거기서는 정신적으로 얼마나 키가 커지겠으며 무엇이 이상적으로 될 것인지 몸뚱이를 가진 이상 그대로 바로 되리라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이 상대성 속에서 원만한 이상적인 무엇이 일어난다는 것은 이 사람은 믿어지지 않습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사람들이 예수 석가의 가르침대로 살지 못해 공산주의 따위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하느님이 일러주신 말씀 그대로 하면 서양에 공산주의가 생길 수 있겠습니까? 원형대리의 불교 사상이 빈틈없이 발달되었다면 어디 동양에 공산주의 같은 사상이 얼씬을 하겠습니까? 성경이면 성경 이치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론을 세워서 좀 낫게 한다는 것이 틈이 생겨서 공산주의 같은 사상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도 같이 먹자는, 공평하게 하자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치는 알지만 이론을 만들어 실천을 했어야 합니다. 좀 더 낫게 할 것을 낫게 하지 못하였으니까 이런 소리 저런 소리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얼본 여러분, 빈부의 차별이 없이 다같이 평등하게 사는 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보이는 물질과 물건에 만족하면 없이 계시는 하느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였습니다. 석가와 예수는 보이는 모든 것을 버리고 보이지 않는 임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보이지 않는 마음에서 참을 찾았고 참으로 만족과 행복을 찾았습니다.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는 생명을 찾은 것입니다. 시간을 초월하여 영원하고 공간을 초월하여 무한한 영적인 생명을 찾은 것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